백야, 자자 이제. 응? 자자. 그러니까 이제 아빠랑 자야지. 애니 어디까지 엄마 옆으로 와. 응?
데리고 자?
데리고 잘 거야. 이거 아주 아빠랑 안 자잖아.
<laughs> 왜 뛰쳐오는데?
이제 아빠랑 좀 자자고. 어디 자꾸 도망가? 어디 갔는데? 잘 거야?
방에 들어가네?
방에 들어갈 거야? 뭔데 얘 지금? 갑자기 어쩌라고? 방에 들어가, 방에 들어갔어. 자자. 자, 들어가. 잘 들어가.
왜 엄마한테 오는데?
들어가. 방에 들어가.
호야도 들어가 이제. 호야도 들어가자. 호야 들어가야지 이제.
들어가. 아니
거기 말고 호야. 백야 오늘 아빠랑 자나? 응? 오늘 아빠랑 자라. 알았지? 엄마 간다. 어? 애니야도 거기 잘 거야? 애니야도 자. 아빠랑 자 다들. 오빠 눈치 보는데? 아빠 물 먹어.
아빠랑 같이 자기로 했잖아. 니 자꾸 계속 그래. 아빠 대신에.
호야도 나온다.
베개 들어가.
베개 들어가 빨리. 베개 들어가야지. 옳지. <laughs> 귀여워 죽겠다. 보이나? 귀여워. 엄마 들어간다 이제.
어디 들어가?
<laughs> 아주 자연스럽게 오는데? 베개 왜 그래? <laughs> 왜? 어? 왜 이렇게 짜증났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왜? 갑자기 왜? <laughs> 왜? 베개 왜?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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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왜? 왜? 어이구 어이구. 왜 짜증났어? 어?
왜? 자, 빨리. 아빠 부른다. 아, 아빠 안 부를게. 어, 아빠 안 부를게. 자. 어, 안 부를게. 어, 알았어. 자. 그만하고. 응, 알았어. 그만해. 알았지? 어? 어, 알았어. 자. 백야 들어와. 엄마 오늘 여기서 잘 거야. <laughs> 바로 들어온다. 빨리 들어와. 엄마 여기 잘 거야 오늘. 큰 방에 잘 거야.
니 뭔데? 진짜 갈수록. 니 뭔데?
아빠는 왜 자기 <laughs> 싫은데? 아빠 코 골아서 그런가? 어? <laughs> 긴장 탔다 지금. 코골이 떨어지겠다.
왜 알아서 아빠 나가라고?
아빠 나가래.
문 닫는다.
응.
방문 닫아.
방문 닫아. 아빠 잘 자요. 아빠 팬티 뻔하면서 못 찍겠다.
하지 마라. 이거 왜 하지 마.
<laughs>
불 끈다.
어.